대구 부산안면옥은 백십칠 년 전통의 평양 냉면 맛을 고수하는 곳으로 듣기만 해도 관심이 가고 침샘이 자극되는 곳인데 거기에다 일 년에 딱 육 개월만 문을 연다니 냉면 맛의 궁금증은 더욱 커집니다. 입구 안내판에 천구백오 년 평양 안면옥은 외할머니가 평양에서 개업한 냉면집이고 천구백육십구 년 대구에서 독립적으로 개업한 것이 정확한 시작이라 볼 수 있어 부산안면옥은 오십삼 년 된 대구 대표 냉면 전문 노포식당이 더 맞는 표현입니다. 유난히 여름이 길고 무더운 대구에서 냉면은 연중 한두 번은 꼭 먹어야 할 계절 음식이라 부산안면옥의 오랜 역사와 맛을 아는 대구 사람들은 시내 중심가로 외출할 때 이곳을 자주 찾고 있습니다. 육수가 펄펄 끓고 있는 긴 골목길을 들어가면 아담한 공간과 빈티지한 분위기의 실내가 나옵니다. 메인이 나오기 전 온육수를 맛보는 것이 전통 냉면집의 기본 순서로 사골, 사태, 풍기인삼 등으로 끓인 짭조름한 감칠맛에서 역사와 전통이 느껴집니다. 부산안면옥의 물냉과 비냉은 재료가 달라 둘이 가면 서로 다른 메뉴를 주문하여 맛의 차이를 비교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냉면의 면발은 모두 가는 편이며 물냉면은 메밀 함량이 높아 쫄깃함이 별로 없어 가위가 필요 없을 정도며 탄력 면발과 감칠맛 육수를 쓰는 요즘 냉면과는 확연한 맛 차이를 보이는 반면 비빔냉면은 고구마 전분을 사용하여 탄력이 꽤 높은 편이라 마지막까지 쫄깃한 식감을 유지시켜줍니다. 이제 백십칠 년째 이어져 오는 평양 명문 냉면집의 육수가 궁금해질 때입니다. 소고기 양지로 삶아낸 물냉면 육수는 약간 색이 진하며 평양냉면 특유의 밋밋하고 감칠맛이 다소 부족한 맛을 보여줍니다. 아마 집에서 배달 주문하였다면 낮은 별점을 받았을 정도로 요즘 세대가 선호하는 자극적이고 강렬한 맛과는 거리가 있지만 전통 평양냉면의 맛을 위해 겨자와 식초가 앞에 있어도 가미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를 즐겼다는 손님들이 의외로 많음을 리뷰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고구마 전분만을 사용한다는 함흥냉면은 물냉면과 달리 면발의 탄력이 느껴지며 찰기가 넘치는 면들이 서로 달라붙어 비비기가 쉽지 않아 가위를 쓰기도 하며 쉽게 비비기 위해 소량의 육수를 붓기도 합니다. 양념장도 맵고 짜거나 자극적이지 않아 부담없으며 물냉과 달리 쫄깃하고 씹으면 꼬득한 식감이 마지막까지 전해집니다. 두 냉면 모두 고명으로 오이를 많이 사용하며 배, 무, 계란에 비빔에는 명태식혜가 간혹 씹히며 공통적으로 무절임 김치와도 아주 잘 어울립니다. 매년 사월 일일에 오픈하여 구월 말에 영업을 종료하는 부산안면옥의 육 개월 영업원칙의 발단은 오래전 비수기 겨울철의 과도한 세금과세 때문이었으나 교육자 출신인 사장은 이 기간 해외여행을 통해 얻은 수많은 견문과 지식들을 언론을 통해 기고하며 겨울철 비수기를 자기발전을 통한 사회참여와 봉사의 시간으로 전환하였기 때문입니다. 맛있는 녀석들에 방영되면서 전국의 이름을 알리게 되었으며 지금도 대구로 미식여행을 떠나는 사람들에게 강산면옥과 함께 리스트에 올라 대구를 대표하는 노포식당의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는 중입니다. 트립 에피소드 부산안면옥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댓글도 함께 부탁드립니다.